여러분, 저 얼마 전에 되게 조금 웃픈 일이 있었어요. 제가 혜주한테 얘기했는데 얼마 전에 이제 연습실 가려고 이제 걸어오고 있는데 저기 앞에 되게 중학생?
음,
약간 중학생 같은 남자애들이 이렇게 오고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근데 마스크를 안 쓰고 있어가지고 마스크 안 썼네? 이러고 1초 이제 보고 이제 지나갔죠.
음.
지나가고 있는데 갑자기 아야, 빨간 머리 뭘 보냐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빨간 머리? 이러고 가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주변 둘러보니까 빨간 머리 저밖에 없는 거예요.
아, 진짜
그래서 아, 나 진짜 염색해야겠다. 눈에 안 띄어야겠다. 이 생각하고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. 요즘 중학생들이 무섭더라고요.
무서워.
저는 제가 졸업해서 몰랐어.
무서워, 진짜 요즘에.
야, 빨간 머리 뭘 보냐? 죽고 싶냐? 야? 이래가지고
넌 쓰레기. 현실 세계에 존재해선 안 될 쓰레기.
제가 빨리 뛰어서 연습실에 가가지고 진짜 급하게 뛰는 심장을 가라앉히고 염색해야겠다 했어요.
아, 다음, 진짜 다음에 보면 혼쭐 내줘야지.
너 할 수 있어? 난 못해.
안 못하죠.
<laughs> 난 못해. 미안해 친구야. 나는 잠깐 본 거야.
그런 분들은 무시하고 지나가는 게 상책이에요.
맞아요. 여러분 집에 있어요. 아시겠죠? 제가 그래서 느낀 게 집에 있어야겠다.
언니 덩치 키우래.
그러니까 제가 운동을 요즘에 좀 쉬었거든요. 아무래도 밖에 나가면 조금 안 좋으니까 좋은 핑계기도 하고 <laughs> 집에서 운동을 쉬었더니 덩치가 좀 작아졌어요.
그땐 죄책감 없이 놀 수 있대.
뿡식이님이 중학생, 어이 빨간 머리 뭘 보냐? <laughs> 저 빨간 머리 트라우마 생겼다고요. 말하지 말아주세요.
For Christmas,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. I don't care about.